성시경 씨가 그 14년 동안 미등록으로 1인 기획사를 운영한 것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이게 이 1인 기획사 미등록 문제가 이게 사업자 등록을 안 했다는 얘기가 아니고요. 그게 이제 뭐 2014년에 대중문화예술기획업이라는 등록 제도가 생겼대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사업자 등록하고 따로 요런 거를 등록을 하게 돼 있다고 합니다. 여기에 문제가 된 사람이 이제 성시경 씨뿐만 아니라 옥주현, 김완선, 송가인, 강동원 이런 사람들이 차례차례 다 걸렸었는데 이번에 성시경 씨도 이게 얘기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등록을 하지 않으면 2년 이하의 징역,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게 시행이 된 지 꽤 된 제도인데 이 제도의 의미라는 것은 이 기획사들이 등록이 이게 이제 이거 유튜버도 해당이 돼요. 근데 뭐 저 같은 유튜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이게 조건이 있는데요. 어떤 조건이 있냐면 사업자 등록이 있어야 되고 이런 예술 관련한 그 기획이라든지 이런 일을 한 지 2년 이상 된 경력자여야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관련된 학위를 취득했거나 또 엔터테인먼트 매니지먼트 협회에서 교육을 이수해야 된대요. 근데 교육 이수는 뭐 우리가 뭐 분식점 같은 거 차릴 때도 왜 식품 위생 교육 이런 거 받는 것처럼 뭐 그렇게 하나 봐요. 이거를 정기적으로 계속 받아야 되는가 봅니다. 그리고 사무실 임대차 계약서가 있어야 돼요. 네. 그리고 뭐 무슨 전과, 성추행범, 뭐 미성년자 뭐 이런 상황이라든지 뭐 이런 게 없는 사람이어야지 이 엔터를 할 수 있다. 이게 취지예요. 그러니까 워낙 불법적인 그런 기획사들이 나쁜 짓을 하니까 그거를 예방 차원에서 만들어진 법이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권고하고 있는 상태인데 많은 사람들이 알면서도 안 하기도 하고 몰라서 안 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사실은 이번에 뭐 무슨 이게 탈세 의혹이 이렇게 얘기가 됐는데 성시경 씨가 이제 모범 납세자로도 추천을 받고 이랬을 정도로 이 사람이 그 세금도 잘 납부를 했고 사실 이 그 등록 제도라는 것과 등록했다고 그래서 세금이 더 나가고 이런 거하고는 상관이 없대요. 근데 뭐가 문제냐라고 하면 저도 이런 매장을 하잖아요. 그러면 이 가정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업체를 등록을 한다고 하면 사무실이 있어야 돼요. 사무실. 그런데 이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 개인 집에다가 그냥 주소지를 놓고 그러고서 자기 그 사업하고 있는 그 내용에서 어떤 그 수입 지출 이 부분에서 그 자기 그 거주지를 그러면은 이 뭐라 그럴까? 그 저기로 넣을 수 있잖아요. 이 비용으로 산출할 수 있잖아요. 그게 이제 이득을 보고 있는 부분이 있죠. 그러니까 뭐 1인 기획사 영세하게 하고 있고, 그리고 다른 연예인 뭐 받을 거 아니고 뭐 이러면은 그냥 뭐 내 집에서 하지 뭐 그러면서 내 집에 들어가는 어떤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결국은 내 사업자의 비용으로 이렇게 상쇄시키는 그런 것들 때문에 이것을 알면서도 안 한 사람들이 있지 않나 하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래서 <laughs> 요거 성시경 씨가 요런 일 때문에 지금 좀 구설이랄까, 이걸로 뭐 처벌까지 가고 뭐 이런 내용은 아닌가 봐요. 이게 이제 지금은 홍보 권고의 지금 상황에 있기 때문에. 근데 좀 볼게요. 성시경 씨는 이 제도를 알고 있었는지 어땠는지 좀 보겠습니다. 알고서 왜 안 했나? 왜 안 했나로 볼게요. 왜 등록을 안 했나요? 등록을 안 한 이유는 뭔가요? 몰라서인가? 다른 목적이 있는가? 정말 몰랐다라고 느껴지는 느낌은 아닙니다. 솔직히. 정말 몰랐다라기보다 그냥 안이하게 생각한 것 같아요. 예. 알았지만, 굳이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야? 같이. 이게 어떤 그 법적인 어떤 절대성 이런 거를 그렇게 의식하지 않았던 것 같아 보여요. 예, 소드의 왕이 나오고요.
2번 Wands, 3번 컵입니다. 어떤 편리성 부분에 있어서 그냥 이거를 하려면 또 따로 그 사무실 얻고 하는 것도 좀 불편하다 일 수도 있겠죠. 예, Wands 2번 뭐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좋고 편하고 그런데 이런 좀 안이한 생각이었던 것 같고요. 지금 상당히 이 사람 좀 부끄럽다. 자기의 요건 알았다 예요. 솔직히. 알고 있었다예요. 근데 본인의 어떤 너 이런 사람이잖아 하고 들통이 난 그 상황이 감추고 싶었던 상황이 드러나서 그래서 상당히 무안하다 일 수 있고요. 예, 괜히 조금 뭐 좀 아끼려다가 같이 뭐 아끼려라는 생각보다는 이거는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진 않아요. 알고는 있었지만. 예, 그냥 뭐 편리성 뭐 이런 걸로. 그래서 이제 자기가 좀 이미지가 많이 실추됐다 하는 지금 생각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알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사무실 따로 조금 얻고 하는 거는 뭐 대단히 큰 비용이 들어가는 거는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것보다는 이제 거주의 부분에서 거기에다가 썼던 거를 빼야 되는 그것도 있죠, 사실은. 그래서 좀 그 부분에서 아, 드러났다. 우짜지? 하는 그런 마음. 아, 뭐 요거는 부끄러운 게 들통이 났다. 이런 느낌이 있다고 봅니다. 운이 나쁘다고 봐야 할지 이런 것도 다 원칙대로 해야죠. 원칙대로. 그래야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이 사람이 앞으로 운세 좀 볼게요. 그래도 약간 좀 이미지를 조금 당분간 좀 성실한 <laughs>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랬다고? 인데 어떻게 어떤 상황이 왔을 때 잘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또 기회를 또 얻을 수도 있으니까요. 앞으로 흐름 좀 볼게요. 성시경 씨. 앞으로 흐름. 앞으로 당분간은 있잖아요. 좀 우리 왜 그거 한다고 그러죠? 자숙의 기간을 갖는다고 그러죠? 그 작전인 것 같은데요. 자숙하겠다. 예. 자숙하겠다로 보여집니다. 지금 소드의 4번 외부적인 그 이미지라는 것도 좀 이럴 때 좀 쉬어 하고 그 주변에서도 그렇게 가져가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. 이 사람 당분간 움직이면 좀 그렇고요. 근데 운의 흐름이 좋지 않네요. 좋지 않아. 내년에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데. 좋지 않네요, 썩. 일반인이 그럴 수 있죠. 예. 다른 그 소속사의 연예인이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 하고 있는 거니까 또 안이하게 생각했을 수 있는데 지금 이분도 지금 자기 운이 안 좋으니까 이런 것도 걸리는 거잖아요. 그죠? 쟤도 저랬어 하고. 근데 지금 보면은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. 가까운 미래에 또 자기 그 일거리라든지 이런 거는 또 시도하는 모습은 있거든요. 이런 분들은 연말에 되면은 또 콘서트 같은 거 하고 그렇지 않나요? 네, 그 정도의 얘기는 있을 것 같지만 내년 전반기의 운세도 썩 좋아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당분간은 좀 자중하시고, 그리고 내년이 있잖아요. 2, 3, 4, 5. 내년 봄쯤에도 또 뭔가 얘기가 나올 수도 있겠는데? 이 본인의 어떤 그런 금전 문제가 됐던 뭐 이런 세금 문제가 됐던 그런 걸로 좀 신경 써야 되겠어요. 지금 뭐 좀 걸리는 게 있으면 싹 다 깔끔하게, 이게 이제 이런 쪽의 사무에 익숙하지 않아서 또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. 사실 우리가 이 법리적인 거라든지 이런 거 뭘 속이려고 속이는 게 아니라 그런 것이 또 문제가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. 아직 이 관재 구설이 내년 봄쯤에도 또 들어있어요. 예. 그래서 이분 좀 운기가 안 좋을 때니까 그런 거 요주의로 좀 잘 챙기셔야 되겠다. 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너무 멀어요. 멀어. 내년 봄에는 좀 그래 보입니다. 결혼 생각은 없나? 결혼 생각이 있나요? 결혼 생각이 있나요?
장가가고 싶은 생각은 없나? 아, 흥미가 없는 건 아니네요. 성시경 씨. 흥미가 없는 거는 아닌데, 아, 이분, 네. 좀 보수적일 것 같습니다. 여자에 대해서 흥미가 없는 건 아니에요. 펜타클의 여왕, 완즈의 기사, 완즈의 왕. 근데 조금 있잖아요. 권위적인 사람일 수 있고 사근사근하게 상대를 챙기는 느낌이 아니어서 관심은 있지만 인 것 같아요. 네. 그러게 부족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진짜. 자, 그래서 좀 운기가 안 좋으실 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